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크리스찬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과 경배의 대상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의 대상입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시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사함받을 수 없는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삶의 폭풍우가 잠잠해지며 절망의 물 가운데로 건널 때 주님의 손을 굳게 잡고 근심과 염려를 물리치는 강한 믿음을 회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소용돌이 속에서 저희는 약하고 무력하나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교만과 자존심 때문에 일어나는 실패와 곤고함이 성령의 단비로 하나님의 동산같이 온유하고 부드러워지는 축복의 심령으로 변화되는 감격이 예배드리는 저희 무리 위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일 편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오늘은 의인의 최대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의인은 마음이 바른 사람과 정직한 사람으로 구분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바르고 정직하게 되는 것이 율법과 복음의 정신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의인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안 보이는 데서 숨어 활시위를 겨냥하는 현장에서 펄떡거리고 있는 한 마리의 새와 같다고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인간의 생활의 삶의 기반까지 위협을 받고 있을 만큼 맥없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의로운 사람은 다급한 나머지 우선 산으로 피하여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생각하고 결정적이고 강력한 신앙의지를 뚜렷이 표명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의인의 소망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육, 칠 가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치 않으신다면 의인은 참으로 불행합니다. 악인의 생활 특성은 어두운 데서 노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보호 감찰하실 뿐 아니라 악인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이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속성이 의로우시니 의로운 자를 좋아하십니다. 또한 의인의 길을 돋는 햇빛 같게 하십니다. 의인에게는 소망이 항상 넘칩니다. 참 소망은 믿음의 연단과 인내에 따라 맛보게 되는 것이며 이것은 곧 산 소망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의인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 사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의인이 되게 하신 것을 저희가 감사를 드립니다. 보잘것없는 저희들이지만 주님을 통하여 의롭게 되었사오니 이제 우리가 그 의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께서 돋는 햇빛과 같게 하시는 은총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마음속에 늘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인내하고 견딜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역사의 책임자로 이 시대에 세움받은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뜻과 인간의 뜻이 일치되는 그 일을 찾으십시오. 시대를 바로 보고 바른 판단을 하고 책임있는 말과 행동을 하도록 하십시오. 이 위기 시국을 건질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국민 앞에 하나님의 교회 인간다움의 면모를 보여주도록 우리 함께 새로운 다짐으로 용기를 가지십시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를 통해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